한 곳을 바래보니 한 짐승이 앉았네. 북이난 쫑글 눈 도리도리 허리난 들 신공댕 역도 편청 다니요 하는 독수인디 독수청산의 군장숭이 진양소. 여러분 평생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얼씨구.
빌기를 다 조예 한 곳을 바래보니 한 짐승이 앉았네. 북이난 쫑글 눈 도리도리 허리난 들 신공댕 역도 편청 다니요 하는 독수인디 독수청산의 군장숭이 진양소.
좋다.
날랑날랑 오락가락 엉거주춤 기난 토끼 산중대월종대 날아가 복고서 괴여겨 가상을 보고 토끼를 보니 분명한 토끼라. 자기 선남계 태생원 아니여 보고서 한기역겨 깜짝대어 나오며 누구가 날 찾나 날 찾으리가 앞백만은 누구가 날 찾아 안녕수 소부하여 이세가 하자고 날 찾나 고향산 백일숙제 대묘자고 날 찾나 백관심처 일성기 춘풍석교 아래중구 성진호.
화산이 날 찾나 만월장치 강남 태백 객경상천 험한 길 함께 가자고 날 찾나 와 유수 오는 공이 가지 촉개기 날 찾나 항상길 주백독탄 여흥민이 날 찾나 산중 운생처에 우리 저 오신 손님 날 찾으리가 만무하구나
자, 쉬고, 응, 하, 자, 하,
누가 날 찾나 건넌 과부 토끼가 염불을 냈다고 날 찾나 저리로 깡짱 저리로 깡짱 뚱거리고 내려온다.
아, 얼씨구, 다, 에, 응, 자, 장, 얼씨구,
이리 한참 내려오다가 토끼 뒷발이 미끄러졌던가 별주하고 딱 부딪혔겠다.
얼씨구,
아이고 코야, 이거 이마박이야. 그분 조민의 남인 이마박은 왜 이렇게 들어받으시오?
응,
아무리 그럴 것 없이 통성명이나 합시다. 그럽시다. 께서는 니아시오. 예, 나는 수국전 옥주부 공신사류전 별주부 잘 알아오.
응,
께서는 니시하고.
얼씨구,
예, 나는 천상월궁에서 이음양술사시하던 예부상서 월태일러니 도약주 대차야 장생야 그를 짓고 적가충산하야 머무른지 오래라.
응, 응,
이 세상에서 부리기를 명색이 태선생이라고 부르고 별주부 듣고 함소왈 태선생 높은 이름 들은 지 오래러니 오늘날 상공기는 하산 견지 마냐요 만나서 불치를 쏘이다.
그래, 응,
잘났어 잘났어. 아이 진에서 몰라서 그렇지 우리 수궁을 들어가시면은 훈련대장은 꼭 살으실 것이고 미인 미색을 밤낮으로 다니고 동락을 할 것이니 그 아니 좋소.
응,
대선생은 이 세상에서 무슨 재미로 이렇게 지내시오. 아나 지낸 재미야 불쌍히지만은 이 세상 흥미나 이러더니 한번 들어보시오.
얼씨구,
인적 없는
응, 응,
녹수청산 물황 헌저달에 월출 도항 땀을 내려
아, 예,
장님 밖에
응,
제발
하,
삼고 감이 없는 상과
예,
식을 삼어서 강식 얼제 신여분 일이 없어 성산 자주 왕경
제, 얼씨구, 아,
여산 동남 오로 아봉과 생곡 명산
응, 하,
만자
하,
동네 방장
지,
양주 삼산이며 일산 숭산 형산 화산 만악천봉 구월 산과 삼각계경 금강산 아미산 수양산을 아니 본것 없이 뭐다 놀고
지, 아, 얼씨구다,
양주 삼산이며 와라니 기어올라 꾼을 박차고 해꾼들 어렵쓰고 산낙조 경관
아, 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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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어,
이구역 일출경어 관하니 삼년이 등대산 소천하에 공부자그 대관인들 이어서 도하듣다 말이냐.
응, 응,
낮이면 완월 국경 밤이면 여산월제 있다.
제, 씨어,
심심하면 적송장 안기생을 종아리 때려오르니 강상 풍경 흥미에 가는 세상 신살이 나쁜가.
슈! 팔시고!
아닌 게 아니라 최 선생이 잘도 지내시오. 잘도 지내. 아우지 우리 발매씨도 오일쟁이로 잘생겼건만 풍채 또한 잘났어 잘났어.
응!
그러나 당신 관상을 보니 미간에 화망살이 비쳤으니 이 세상에 꼽으면 죽을 지경 8번은 꽉 당한 것이야.
예!
예, 그리고 초면에 방정 맞은 소리 아내 모양이 어찌 그렇단 말이오. 내 그런 매력이 이를 테니 한번 들어보시오.
해보시오.
이게 한때 그저 신세상 주부주로 다 지내고 태양엄도 사랑풍에 만하게 눈 쌓이고 장봉이 바람이 질제 무원항이 떨어지고 한조목실 없어질 저 어두운 바위 밑에 거품 배틀 잡고 발바닥만 활짝활짝 터진 듯이 간지 뭐냐 저의 원원이요 이걸고 처북세상 소중한 원원이요 가에 줄여 죽을 토끼 새우등 구리고 삼둥 것을 겨우 지내 닭도홍에 춘이월에 줄인 구복을 채우려고 신산 중복을 잡고 차려 이래저래 다닐 적어 활골이 무쟁가 목 덜게 음잘기여 방공의 선남과 매발을 중 목 덜게 거치게 되면 계랑지사가 대랑대랑 재수 계기가 될 것이요 정전에 떠난 건 토끼 대골이 덮질라고 그리고 드난 것은 기습으로 휘어들어 머리끈 사냥개 음상골로 기어올라 버긋버긋이 뛰어가 토끼 놀라 두덕두덕 주월자 배놀라
하! 예! 뭐? 해! 아! 응! 응! 아! 응! 아! 자!
대동정보람에 무슨의 펼치세 공작이 방을 쏟아내 저것에 방을 떨자 족대고 소로로로로 그대의 직전 양발로 당그랗게 집어다가 꼬부랑한 고둥이로 파파파 하하 그분 방등맞이 소리 말래도 점점 오는 고 그러면 네가 개니까 니요 중등으로 돌지 중등으로 돌면은 송아 수문 보수 오란 도깨를 하고 불 때리는 독보수 불감도 보답을 짚고 사보다 개굴 깨물 조총 하얀 탑사시를 흐르는 요 반달 같은 방아쇠 저 같은 볼을 앉아 안 찡그리고 반만 일어서 있는 놈이 찌그러보고 까라라라라라라라라 그건 방정맞은 소리 말래도 점점 오는 고 그러면 네가 개니까 니어는 들러내리지 들러내리면은 초등목수 아이들이 몽둥이 들어매고 없는 게 호수리고 머리 도둑 쫓는 모양 선술 먹은 저거니 대간장 생각하면 백등칠공한 대간장 적벽강상 활인종 조맹덕 정신이라 가에 죽여 죽을 도개 지암절교서가 드물어 없이 굴러간 저 짧은 고리를 선택해 우리 깡장 정깡장 깡장 또 내놓을 때 먹고 공에 쓴 대나고 밑궁이 초총론이 그하니 반란인가 세상 다는 신뢰 조쟁보다 그대 신세한가 하다고 누이되며 무슨 정으로 유산 무슨 정으로 완월 아까 한 기생적성자 종아리 때려왔다는 그런 것이 구릉이를 기합해라 그랬습니다.
응! 응!
감사합니다.
대단한 시간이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